집과 상점에서 씨씨티비가 필요하진 않으세요? 전구 소켓에만 꽂으면 씨씨티비가 되는 혁신적인 TOVNET 전구 씨씨티비를 소개합니다. TOVNET 전구 씨씨티비는 언제 어디든 소켓만 있으면 쉽게 이동 설치가 가능합니다. 백이십 도의 넓은 화면 각도와 삼백육십 도로 카메라 방향을 바꿀 수 있으며 높이 조절도 가능합니다. 현관에 설치하면 센서 등 기능이 되며 움직임이 감지되면 영상 녹화를 시작합니다. 집과 상점에 있는 무선 인터넷 공유기와 연결하면 스마트폰과 컴퓨터에서도 TOVNET 전구 씨씨티비에서 찍히는 영상을 실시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TOVNET 전구 카메라는 단순히 씨씨티비 기능뿐 아니라 화면을 보면서 양방향 음성 대화도 가능합니다. 낯선 사람 출현 시 방문 목적을 원격에서 확인하거나 연로하신 부모님 건강이나 집에 남겨진 애완동물이 걱정될 때 스마트폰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음성 대화가 가능합니다. TOVNET 전구 씨씨티비는 설정된 시간에 자동으로 전구를 켜고 끄는 타이머 기능과 여행 중에도 스마트폰 원격 제어를 통해 조명을 켜거나 끌 수 있습니다. 혁신적인 무선 아이오티 기능이 적용된 TOVNET 씨씨티비로 여러분의 가정과 사업장의 보안 문제를 손쉽게 해결해 보세요. 토브넷몰에서 지금 주문하세요.